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니입니다. 여러분들도 커뮤니티를 통해 영상의 스샷을 보고 이런저런 생각들을 해보셨죠? 워낙 뭉개지고 화질이 좋지 않아서 생각하기를 포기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각자 다르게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. 이제 라니의 생각을 알려드릴게요. 공개된 자료들과 나들목 CCTV 영상들을 보고 느낀 라니만의 생각일 뿐입니다. 화면에 보이시는 건 이매지아님의 영상입니다. 새벽 1시 32분경 배달 음식을 받으러 가는 걸로 추정되는 그 장면, 여러분들도 모두 아시죠? 혹시 술을 안 먹으려던 정민이를 먹이려고 팔로 안았을까요? 이때 들고 있던 술을 쏟아서 왼쪽 어깨 쪽이 젖었던 걸까요? 술을 쏟은 게 맞다면 젖은 옷을 벗었을 것 같은데 벗지는 않더라고요. 많이 젖었다면 춥기도 했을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라면 야, 안 먹는다고 했지, 안 먹는다고 등등 화를 내면서 상대방을 밀치고 멱살을 잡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요, 정민이가 놀란 듯이 오른손으로 머리 뒤쪽을 잡으면서 갑자기 달려가는 듯 보이거든요. 술을 머리 뒤쪽부터 쏟아서 그래서 놀라서 머리 뒤쪽을 잡고 갑자기 달려갔을까요? 그러면 국과수 감정과 정민이의 생전 상처들은 어떻게 된 거죠? 영어 버전 채널 해외 방송 뉴스에 뚝뚝뚝 떨어진 듯한 혈흔 자국으로 추정되는 그 뉴스 영상을 여러분들도 기억하시죠? 그럼 그 뉴스는 뭘까요?
정민이에게는 귀 뒤쪽에 생전 상처가 있습니다. 셔츠 좌측, 어깨, 목 부위에서 혈흔이 발견되었으며 그리고 오른손 손톱에서 정민이의 DNA도 검출되었습니다. 이것들을 정리해서 생각을 해보면요. 정민이가 귀 뒤쪽에 생긴 생전 상처 때문에 피가 흘렀고 이때 셔츠의 좌측 어깨 목 부위에 피가 묻었고 놀란 정민이가 악 소리를 내며 다친 곳을 오른손으로 만지면서 갑자기 달려갔다면 오히려 이게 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? 누군가의 악소리와 함께 갑자기 달려갔다는 자백, CCTV에 담긴 정황, 귀 뒤쪽 생전 상처, 혈흔이 묻은 셔츠, 오른손 손톱에서 나온 DNA. 진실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.